고관여 제품이란 건 좀 어떤 건가요?
고관여라고 하면은 좀 부피가 큰 거나 아니면은 사입을 하기 어려운 부분이 되게 많아요. 인증을 받아야 되거나 아니면 초기 사입을 할 때 좀 부담이 되는 제품이 고관여가 되게 많거든요. 이런 류의 제품이 비싸요. 예, 그래서 중국 구매 대행이라는 업무 자체가 제일 힘든 게 이제 매출이 늘어날수록 주문 처리랑 CS가 되게 힘들어지거든요. 그럴수록 제품 수를 줄이고 작은 제품 수로 매출을 내야지 주문 처리나 CS의 업무가 되게 줄어듭니다. 자, 그러려면 일단 제품 하나가 객단가가 비쌀수록 좋아요. 객단가가 비싸야지 적은 노동으로 매출과 수익이 되게 늘어나고, 이런 것들은 퍼센트를 떠나서 뭐 한 개 팔면 5만원, 10만원 남는 제품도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제품 수를 늘려가는 게 제일 좋고요. 두 번째는 이런 고관여 제품일수록 사입하시는 분들이 손을 못 대요. 왜냐면은 객단가가 비싸고 조금 제품 컨트롤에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재고를 많이 두기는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뭐 물론 잘 파시는 분들은 이걸 사업적으로 성장하시는 분도 되게 많지만 대부분 초보 셀러가 70%이기 때문에 함부로 못 건드려요. 그리고 경쟁자가 없죠. 그래서 되게 쉽게 팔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